고용노동부가 28일 대통령 직속 일자리위원회에 보고한 3차 추경 일자리 사업 추진 현황에 따르면 3차 추경으로 시행 중인 전체 일자리 사업의 채용 인원은 이달 23일 기준 35만 4천 명으로 목표치 57만 5천 명의 61.6%였지만 이 가운데 민간 부문의 채용 인원은 1만 8천 명으로 목표치 16만 명의 11.3%밖에 달성하지 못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충남 보령시가 덕산 GS, EU 코퍼레이션과 투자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프리캐스트 콘크리트 등 건설 자재를 생산하는 덕산 GS는 앞으로 직원 250명을, 목 건축 자재 전문업체인 EU 코퍼레이션은 20명을 채용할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앞으로 공무원 채용과 자격시험이 통합돼 관리됩니다. 인사혁신처는 범부처 시험주관기관 협의회를 구성하고 28일 1차 회의를 개최했다고 전했습니다. 범부처 시험주관기관 협의회는 각 기관이 자체적으로 운영해온 각종 시험을 체계적으로 관리하기 위한 것으로 시험별 일정을 조율하고 고사장 모범 방역 사례 등을 공유하는 회의체입니다. 중국 동영상 공유 어플리케이션 틱톡이 캐나다, 유럽, 싱가포르에서 향후 3년간 엔지니어 3,000명을 채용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틱톡 관계자는 급속한 회사 성장을 지원하기 위해 글로벌 엔지니어 팀을 확대하기로 했다며 3,000명 중 절반 이상은 미국에서 근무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미국 경제매체 CNBC에 따르면 전자상거래 업체 아마존이 연말 쇼핑 시즌을 앞두고 미국과 캐나다에서 임시직 10만 명을 채용할 예정입니다. 아마존 물류창고에서 고객이 주문한 물품을 선별해 포장하고 배송하는 업무를 담당하게 될 예정으로 아마존은 뉴저지와 캘리포니아, 텍사스, 메릴랜드, 조지아에서 대부분의 직원을 채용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강원도 동해시가 코로나19 여파로 올해 취업 박람회는 비대면 온라인으로 개최한다고 전했습니다. 시는 사전 신청한 구직자에게는 온라인을 통한 이력서, 자기소개서 컨설팅 서비스를 제공하고 라이브 취업 특강에 참여할 기회를 제공한다고 전했습니다. 광주 전남 지방 중소벤처기업청이 광주시, 전남도, 한국전력공사와 함께 온라인 취업박람회를 28일부터 11월 10일까지 개최한다고 전했습니다. 박람회에는 잡코리아 추천기업 채용관, 에너지밸리 입주기업 채용관 등 지역 내 우수 중소기업 150여 개 업체가 참여합니다. 구직 희망자는 일자리 박람회 홈페이지에서 취업 희망 기업에 온라인으로 입사 지원할 수 있습니다.
모바일 금융서비스 토스를 운영하는 비바리퍼블리카가 경력직 보안 인력을 공개 채용한다고 전했습니다. 대상 직군은 보안 엔지니어, 정보보안 정책 담당, 네트워크 보안 기술 담당 등 12개 부분입니다. 현재 토스에는 계열사를 포함해 보안 인력 30명이 근무 중으로 2016년부터 해마다 2배 가까이 보안 인력을 늘리고 있다고 회사 측은 전했습니다. 대전시는 오는 13일까지 2주간 온라인 일자리 종합박람회를 개최한다고 전했습니다. 이번 박람회는 온라인으로 진행되며 시는 쌍방향 프로그램을 마련해 구직자와 기업 담당자 간 면접을 온라인 공간에서 진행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박람회에는 4차 산업 관련 기업을 비롯해 생산제조, 교육, 의료, 판매 유통 등 기업 100여 곳이 참여합니다. 대구도시철도공사가 100% 출자해 2018년 11월 설립한 대구 메트로 환경에서 직원 공개 채용에 나섭니다. 대구 메트로 환경은 신입 직원 47명과 경력 및 자격 제한 채용 대상자 9명 등 총 56명을 공개 채용한다고 전했습니다. 대구 메트로 환경은 서류 심사, 체력 검정 합격자를 대상으로 면접을 실시하고 다음 달 19일 최종 합격자를 발표한다고 전했습니다. 경상남도가 미래산업을 선도할 기업체 7개사와 투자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날 협약에는 알맥코리아, 동구기업, SN코리아, 대양정밀, IEV, 금화스틸, 맥스젠테크놀로지 등 7개사가 참여했으며 협약에서는 2,146억 원 규모의 투자와 780명의 신규 고용을 약속했습니다. IBK투자증권이 2020년 대졸 신입사원 공개 채용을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채용 분야는 본사 영업, 본사 지원, 지점 영업 등으로 내달 1일까지 잡코리아 홈페이지를 통해 신청 가능합니다. 채용은 학교, 연령, 성별을 고려하지 않는 블라인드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서울시가 자치구들과 함께 지역별 특화 일자리 사업을 통해 공공일자리 400개를 내년도에 만들겠다고 전했습니다. 이 사업에는 총 60억 원이 투입될 예정으로 서울시는 지난 3년간 이 사업을 통해 3,415개의 공공일자리를 창출했다고 전했습니다. 고용노동부 산하 산업인력공단이 오는 8일까지 코로나19 사태로 어려워진 해외 취업에 필요한 정보를 제공하는 해외 취업업 주간 행사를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청년을 대상으로 하는 이번 행사는 인터넷 홈페이지를 통해 진행되며 청년에게 인기 많은 미국, 일본의 사무직과 일본, 말레이시아의 정보기술 직종 등에 관한 정보가 제공될 예정입니다.
환경부가 오는 11월 20일까지 하반기 2020 온라인 환경 일자리 박람회를 개최한다고 전했습니다. 이 박람회는 환경 분야 전문 인력의 취업 성과를 높이기 위해 2010년부터 매년 개최되고 있으며 올해는 코로나19 예방을 위해 인터넷으로 진행됩니다. 조명래 환경부 장관은 여러 어려움 속에서도 환경 분야 미래 인재들이 좋은 결과를 맺을 수 있도록 환경부도 최선을 다하겠다고 전했습니다. 미국 정보기술 대표회사 구글이 2025년까지 흑인 인력을 현재의 2배로 확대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시카고 트리뷴의 보도에 따르면 구글은 인종다양성 확립에 초점을 두고 내년부터 5년간 시카고, 뉴욕, 애틀란타, 워싱턴 DC 등 4개 도시에서 흑인 인재 1만여 명을 채용할 방침입니다. 중소기업중앙회에 따르면 지난 15일에서 22일까지 중소기업 3,150개를 대상으로 11월 중소기업 경기전망조사를 진행한 결과 11월 업황 경기전망지수는 74.0으로 전월보다 2.8포인트 상승했습니다. 이는 두 달 연속 개선된 수치로 중소기업중앙회는 코로나19 확진자 수 감소와 사회적 거리두기 완화, 수출 회복세 등이 체감 경기에 긍정적 영향을 미쳤다고 분석했습니다. 알바천국이 기업 회원 189명을 대상으로 진행한 알바 고스팅에 관한 설문조사에 따르면 응답 고용주의 82.4%가 알바 고스팅을 경험한 적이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고스팅은 고용시장 신조어로 지원자가 면접 당일에 나타나지 않거나 합격 후 출근하지 않는 경우, 기존 직원이 갑자기 출근하지 않고 사라져버리는 상황을 뜻합니다. 고용주들은 지원자들의 책임감과 인내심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 같은 현상이 발생한다고 의견을 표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대전시가 유망 중소기업 6개사와 기업 유치 업무 협약을 체결했다고 전했습니다. 수도권 소프트웨어 개발업체 모아소프트, 수도권 비디오 영상기기 제조업체 AVP, 종이상자 용기 제조업체 동남사, 서울에 본사를 둔 컨택 운용사 프리머스 HR, 의학 연구개발 벤처기업 큐로셀 등 6개 기업으로 설비 투자 금액 추정치는 322억 원, 예상 신규 일자리는 554명으로 분석됐습니다. 중소벤처기업부가 사내벤처 육성 프로그램에 참가할 기업 10곳을 오는 16일까지 모집한다고 밝혔습니다. 사내벤처 육성 프로그램은 2018년 신설됐으며 지금까지 88개 운영기업을 통해 394개 사내벤처가 발굴됐습니다. 운영기업에 선정되면 평가를 거쳐 사내벤처팀에 최대 1억 원의 사업화 자금이 지원됩니다.